자, 현재 시각이 <clears throat> 11시 55분입니다. 오늘은 이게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양쪽에 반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위에서는 여전히 매물이 있지만, 그럼 왜 반등을 줄까? 얘는 코스피 기준으로 2615 아래면 얘는 과매도입니다. 2615 아래면 얘는 과매도 구간에 얘는 들어오니까 또다시 주가가 위로 들어주는 거고, 특히 얘가 지금 어디 닿냐면 마틴 구간에 닿잖아요. 우리만 마틴 구간에 닿은 게 아니라 미국 시장 자체도 미 선물 기준으로 보면 이게 외봉일 때, 이게 외봉 중방일 때 얘가 여기 마틴 구간 여기서 닿기 때문에 얘가 올라가는 겁니다. 결론. 얘 오늘 왜 뜨는데? 자, 일단 얘가 왜 뜨는데 이전에 얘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는가를 여러분들은 알고서 매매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장을 보시면은 이 시장은 얘가 지금 주가가 여기 보시면은 생각보다 얘가 왜 이렇게 급락을 줬는지 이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얘가 생각보다 이렇게 주가가 급락한 이유, 요걸 알아야 다음이 보입니다. 그래서 얘는 결론, 어쨌든 얘는 요번 달에 얘가 발해 방향이 아래였고요. 발해 방향 위력을 많이 느끼잖아요. 아래였는데 얘는 언제 뜨냐면 얘는 모멘텀이 있어야 돼요. 근데 모멘텀이 없이도 뜰 수 있는 것이 과매도일 때 뜹니다. 여러분들 이때도 여기 월봉을 보시면은 이때도 주가가 얘가 모멘텀이 있어야 뜨는 거잖아요. 얘가요. 이게 2020년처럼 얘가 모멘텀이 뜨는데 얘는 이게 모멘텀이 아니어도 과매도일 때, 녹색 캔들일 때 뜬다 해서 우리가 봤던 거 기억나시죠? 얘가 과매도일 때, 여기 과매도일 때 여기서 떴던 거. 얘는 추세가 꺾어질 때 과매도고, 얘는 추세가 살아있는 가운데서 얘는 과매도는 이렇게 마틴 구간이 과매도입니다. 그래서 얘는 의미가 두 개가 있는데 2615 아래 여기가 월봉상 120의 과매도고요. 또 하나는 여기 2560 여기가 과매도 구간입니다. 얘가 여기가 과매도 국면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위로는 여전히 매도가 있어요. 얘가 위로는 이게 여전히 매도가 있어요. 세 번의 매도가 있습니다. 얘가 35가 얘가 가려면 올라갈 때 얘가 이게 35가 올라가다가 한 번 꺾었다가 N자 주는 게 하나가 있고요. 이게 올라가더라도 20이 올라갔다 N자 주니까 두 번째 매도가 있고요. 세 번째는 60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N자가 있으니까 세 번째 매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위로 갈 때 오늘 얘는 위로 올라갈 때는 나는 내가 물량을 줄일 것을 3등분에서는 물량을 일부 줄여나가는 것이 좋다. 내가 줄이기 싫으면 인버스라도 일부는 해제하는 전략을 같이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얘가 오늘 올라면서도 아직까지는 반쪽짜리 상승인 게, 예서 자동차, 아니 뭐 제약바이오, 아니 뭐 엔터 뭐 이런 것들이 뜨고, 반도체는 현재 조정을 주고 있어요. 이게 반도체가 떠야 빵 하고 뜨는데, 그래서 오늘 아직은 얘가 반쪽짜리 상승에 있다 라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번 주에 봐야 될 것들이 있어요. 일단 미국도 다행히 마틴 구간에 와 있으니까, 아까 선물이 마틴 구간에 있죠. 얘는 아직까지 내려간 중이고 마틴 구간에 이렇게 와 있으니까 얘가 주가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미국이 이번 주에 다가오는 빅 변수가 너무나 많아요. 이번 주에 일단은 이번 주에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를 중심으로 해서 소위 Super Week Day라고 그래갖고 실적 발표가 쌓였어요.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 인텔, 캐터필라, 특히 이게 어디에 다 깔려 있냐면은 얘들 실적 발표가 미국 시간으로는 목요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금요일날에 잔뜩 깔려 있다. 그리고 금요일날은 더군다나 PC가 있습니다. 얘가 여전히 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너무 무리하게 해서 매매해서는 안 됩니다. 단 내가 올라갈 때 줄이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쫓아가면서 얘가 매도를 때리는 건 아니다 라는 거, 요걸 꼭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명심할 거, 발의 방향이 하단을 때리고 있구나. 그죠? 요번 달에 여러분 많이 느끼셨죠? 발의 방향이 정말 중요하다. 누차 알테오젠 갖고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음봉일 때는 올라갈 때마다 매도 때려야 된다. 그리고 보험료를 듣는다. 내가 보험료를 낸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있는 걸 그대로 따라가야지, 자기가 또 자의적으로 해석해갖고 이땐 들어가고 이땐 안 들어가고 이땐 다르고 이러면 이건 기법이 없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걸 명심하셔야 되겠고요. 대신 얘가 들어온 건 좋은데 아직까지는 반쪽짜리 상승이다. 반도체가 떠야 상승 다음 상승이다 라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서 내가 볼만한 종목 군단들은 오늘 보면은 HD 현대미포, 이게 우리가 국고초 추천 줬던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 대비 덜 갔어요. 다른 거 많이 올라간 거 좀 위에서 많이 두드려 맞죠. 얘는 지금 현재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플러스로 들고 있네요. 이렇게 괜찮은 종목군들을 마이너스에서 공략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또 뭐가 나가냐면 알테오젠. 근데 얘도요, 이게 위로는 이게 두들겨 맞잖아요. 이게 올라가면 이게 두들겨 맞습니다. 이게. 대지 얘가 내려올 때, 요번 달에 음봉이니까 얘가 내려올 때는 이런 것들은 저점 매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끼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제주은행. 그 다음에 뭐 바이오솔루션 뭐 이런 것들 올라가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뭐 클리오 뭐 이런 것들 종목이 쭉 있습니다. 요 명단은 반드시 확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지난주에 요번 달에 주가가 하락을 보이는 유일한 그 원인들, 요런 내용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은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가장 큰 문제는 모멘텀이 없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금리 인하가 아니어도 모멘텀이 경기가 모멘텀을 끌고 갔었는데 이거 국고치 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얘가 경기 모멘텀, 반도체가 얘가 두드려 맞다 보니까 모멘텀이 없어지는 거고요. 우리는 애당초 경기 모멘텀도 없었잖아요. 근데 자꾸만 금리 인하에 대한 것들이 없어지고 금리 인하가 오히려 금리 인상으로 바뀌는 이런 판국이니까 약세죠. 그 차도 힘들어 죽겠는데 여기다가 이란과 이스라엘 문제가 얘가 결부가 되면서 주가가 더 많이 빠졌습니다. 다만 요 중동 문제 요것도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죠. 근데 서로 제한된 범위 내에서 공격하더라. 특히 이번에 이스라엘이 이란을 쳤다 그럴 때 야 이거 어떡하냐 해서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핵시설 같은 거 그런 거는 아시다시피 저 밑에 벙커 밑에 지하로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타격을 주려면은 의도적으로 벙커버스터 미사일 같은 걸 쏴야 되는데 이번엔 그게 아니고 드론, 그것도 미니 드론이라는 거 아마 보셨죠. 그리고 정작 공격을 받은 이란은 이게 어디서 누구의 소행인지도 모르고 현재 나는 데를 보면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뭐 보복하겠다 이런 얘기가 없으면서 주가가 그래도 아래꼴 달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부수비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죠? 자, 이런 가운데서 오늘 보면 바이오솔루션 뭐 이런 것들, 알테오젠 이런 것들 뭐 보합 아래 내려오면 어차피 월말 주니까요. 그 다음에 제주은행 이런 것들은 뭐 끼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종목군들 쭉 말씀드렸던 거 계속해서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지금 요번 달에 워낙 변수가 많으니까요. 절대 무리하면 안 된다라는 거 이것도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립니다. 얘는 올라갈 때는 줄이는 거예요. 절대 무리하면서 매매하면 안 된다라는 거. 이거 국고초 자세하게 했으니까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것저것 다 모르겠다 할 때는 얘는 지금 요번 달에 4월 달에 발해방이 아래였어요. 많이 느끼시죠? 그런 거 진짜 많이 느끼시죠? 그런 걸 자꾸만 내가 느끼면서 내 걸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내가 오늘 초보라고 해서 내가 내일도 초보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내가 뭔가 하려고 하는 그 노력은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이렇게 올라갈 땐 또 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올라갈 땐 주시고요. 반면에 주말에 이렇게 급락을 뛸 땐 또 쫓아오면서 뛰면 안 된다고 제가 몇 번 얘기하잖아요. 그죠? 올라갈 땐 좀 줄이셔야 되고요. 그땐 3등분 정도 줄이셔야 되고요. 그러면서 오늘 관건은 외국의 매매 포지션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데 오늘 다행히 외국인들이 매수를 중심에서 들어오고 있는 건 보이죠? 근데 얘가 이렇게 조금 들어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조금 들어가는 건 얘들이 때렸던 거 그냥 좀 갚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또 지난 목요일 날 보면은 오전에 한 10,000개까지 샀다가 뒤에 가서 한 반으로 줄였죠. 곧다 사는 것도 우리가 골라야 된다. 그래서 애들이 10,000개 이상 들어온 걸 보셔야 되겠고요. 선물이 먼저 들어와서 10,000개 이상 사주면서 선물이 늘어야 됩니다. 선물은 오늘도 매도네요. 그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반등, 기초적인 반등이지 아직 본격적인 상세 관점에서 얘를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거 꼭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 어떻게 되는가 봐야 되는데 환율은 오늘 약간 혼조죠.
그죠? 다만 주말에 위로 올라갔다가 1390원대 위로 올라갔다 두 마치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인버스 해체하시면 됩니다. 단 이건 내가 미국 주식을 많이 해서 달러 갖고 있는 분들은 얘는 이번에 위로 올라갈 때 저 1400원대까지 올라갈 때 난 한 반 정도는 달러를 챙긴다라는 마음을 갖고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달러를 팔았다가 또 필요하다고 달러를 샀다 하면 이게 이 수수료가 이게 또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한 반 정도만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인버스로 해체 놓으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장은 주변 여건이 많이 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리하지 마시고요. 이게 상황이 좀 더 나아지기 전까지는 나는 뭐 신용 같은 거 아무로 쓰지 마시고요. 한 올라갈 때마다 난 현금은 아무리 작아도 3분의 1. 기본적으로 항상 월초 대비 음봉일 때는 이렇게 항상 제가 이제 월초 대비 음봉일 때는 그냥 반은 현금을 갖고 있겠다라는 마음으로 올라갈 때마다 줄이는 게 가장 좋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알람 구독해 놓으시고요. 계속 여러분들이 배우면서 하시죠. 감사합니다.